생명의샘가 이용원 목사입니다. 주 안에서 평안하신지요? 오늘은 3월 17일 금요일입니다. 생가에서는 레위기서를 묵상하죠. 오늘은 17번째 시간으로 8장 30절에서 36절까지 화목제 처리와 7일간의 추가 규례라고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제사장 위임식 세 번째 시간이기도 하죠. 위임식의 후속 절차는 제사장의 옷을 거룩하게 하고 이레 동안 회막에 머물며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모든 일을 준행하는 것이었습니다. 30절에서 32절까지는 성별의식의 최종 마무리라는 내용이죠. 위임식 후속 절차로 모세가 제단과 아론의 머리를 거룩하게 하였던 관유, 그리고 제단 위에 피를 취하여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옷에 뿌려 거룩하게 했습니다. 거룩한 관유와 희생의 피를 의복에 뿌림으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제사장으로 위임이 되었고 거룩하게 구별하여 제사장직의 직분을 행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숫양을 요제로 드리게 했고 떡과 고기를 회막 문에서 삶아 먹게 했습니다. 회막문은 번제단과 회막 입구 사이에 일반 백성들이 들어갈 수 있는 영역을 가리키죠. 제사장의 역할을 하는 모세가 가슴 부분을 먹고 아론과 그 아들들은 남은 부분을 먹었습니다. 이것은 위임식 제사가 일종의 화목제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내용이죠. 그리고 위임식 숫양의 고기와 떡의 남은 부분은 불사르게 했습니다. 제사장 위임식은 하나님의 신비로운 임재 가운데서 진행됐음을 보여주고 있죠. 33절에서 36절까지는 위임식 7일간의 규례 중 후속 절차입니다. 위임식은 7일 동안 진행되며 위임식이 끝나는 날까지 아론과 아들들, 그 아들들은 회막 문 밖으로 나갈 수 없었습니다. 본 단락에서는 구체적으로 명시되지는 않았지만 출애굽기 29장에서는 매일 소로 속죄제를 드리고 아침 저녁 번제를 소제와 함께 드렸습니다.
거룩한 제사장으로 구별하여 그 직임을 위임받는데 7일간 동일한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7일은 중요한 의미를 지니죠. 중요한 사건에서 일상적 회복으로 나아가는데 정해진 날이기도 하죠. 예를 들면 문둥병이나 유출병이 치료된 후에 7일 동안 유예 기간을 거쳐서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여인이 출산 후 7일이 지난 후 그 아이가 할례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결혼이나 장례식도 7일간 행함으로 확정을 했죠. 죄로 더럽혀짐은 순간이지만 정결함을 받고 일상으로 돌아가는 일은 필요한 기간을 두어서 확정했고, 인간사 중요한 결정이나 제사장의 임직도 이 기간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위임식 제물을 올려놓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의식은 일종의 제사장 선서식과 같은 의미일 것입니다. 회막 앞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일주일 동안 있어야 하는 것은 이제 하나님만 바라보아야 할 직분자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지 않고 조용히 제물이 타는 것을 지켜봅니다. 모든 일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결정되기 때문이지요. 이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씻었고 거룩한 옷을 입었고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속죄제와 소제와 위임 화목제를 드리고 거룩한 음식을 회막문에서 먹게 되었습니다. 이제 명실공히 하나님과 백성 틈에서 제사장이 된 것이지요. 이렇게 구약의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최초의 제사장으로 세워진 것을 우리가 지켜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생각가족 여러분, 신약에서는 구약의 제사장들과 그들이 행하는 제사로는 완전하지 못하다는 주장을 하고 있음을 봅니다. 구약의 제사는 하나님의 뜻과 그가 원하시는 제사가 무엇임을 보여주었죠. 그러나 놀랍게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자기의 피로써 영원한 속죄를 이룬 대제사장이 되어 구약의 모든 제사를 완성하셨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7장 27절 말씀을 보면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여 그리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습니다. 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을 이제 증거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을 보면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했습니다. 그러므로 사도 요한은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했습니다. 오늘도 나와 여러분들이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뜻하셨던 제사의 모든 것을 저가 완성하셨고 우리에게 대제사장이 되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고, 그러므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서 담대히 은혜의 보좌 앞으로, 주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성도들이 되었다고 하는 것과, 비록 우리가 허물과 죄에 빠져있다 할지라도 깨닫고 속히 주님 앞에 나와 죄를 자복하면, 회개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는 것뿐만이 아니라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라고 하신 말씀을 잊지 않고 은혜로 기억하면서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